안녕하세요. 한농화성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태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한농화성 어제 오늘 자, 주주분들을 농락하는 것 아니냐 할 정도의 엄청난 급등락이 나와 주었어요. 엄청난 변동성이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어, 급등이 나와주는 건 좋았으나 이런 상승분을 반납하는 윗꼬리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은 없는 것인지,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뒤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 주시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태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필수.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들 꼭 좀 눌러주세요. 자, 한농화성 오늘 강하게 상승을 부추겼던 기사 바로 이거죠. 전기차, 휴머노이드 로봇 등 이제 전고체 배터리의 기대감. 자, 이런 기대감은 다 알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어디에서 매수를 할 건지, 자, 어떻게 대응을 해서 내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건지, 자, 이런 게 중요한 거잖아요. 어, 좋은 재료가 있는 건 알겠으나 어, 어디서 매수를 하냐? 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아, 제가 설정해드린 이런 의미 있는 라인들, 이런 라인들 부근이 오게 되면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 뭐, 어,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오게 되면 반등 또는 추가적인 슈팅이 발생을 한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엄청난 급락이 나왔던 어제, 자, 만 칠천삼백 원 의미있게 그어드린 만 칠천삼백 원에서 이렇게 종가 마감을 해 주었고요. 이십일선을 딱 걸쳐서 종가 마감을 해 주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뭐라고 했죠? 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봐라. 그리고 다음날 바로 종가 이탈 없이 상승이 나오는지 체크를 해봐라. 자, 요 두 가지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대응을 하실 수 있었을 거다. 그리고 또 이 구간에 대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 자, 여기 앞에까지만 해도 엄청난 흐름이 좋았어요. 엄청난 흐름이 나와 주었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 주었어요. 자, 흐름이 굉장히 좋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 자, 오늘도 종가 퍼펙트하다. 자, 내일은 돌파해서 추가 상승 기대해 보겠다 라고 말씀드렸던, 제가 상단 목표가를 그어드렸던 이만 오백 원 여기 딱 걸쳐서 종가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쵸? 자, 이날 자, 이렇게 마감을 해 주었기 때문에 퍼펙트다. 자, 다음 목표가가 기다리고 있죠. 자, 이런 구간에 제가 이월 이십칠일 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다음날 이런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 것 아니냐. 아, 저 역시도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길 바라면서 이렇게 상승 기대해 보겠다 라고 주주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 갭하락이 나왔던 이유. 자, 최근에 굉장히 안 좋은 이슈들 뭐가 있었죠? 자, 보복 관세. 자, 보복 관세로 인해서 미 관세. 자, 이런 무역 전쟁이 격화되면서 지금 관세가 지금 난리예요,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 지지받고 상승하는 부분 굉장히 좋지 않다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꺾이게 된 이유, 요 상단 환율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자, 이거 환율인데 이렇게 상승하는 거 좋지 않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다행히도 요 전고 부근에 와서 지금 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환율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좋지 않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외인 자금이 빠져나가는 것을 부추길 수 있는 상황, 그리고 외인 자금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 그쵸? 자, 이렇게 환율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상황. 자, 그렇기 때문에 환율의 상승은 좋지 않다. 여러모로 좋지 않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하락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에요. 어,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해서 지금 여기 천사백이십오 달러를 지지받고 상승이 나왔던 요 구간을 이탈해서 어, 조금 낮은 금액대에서 움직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팔 일, 자, 이십칠 일까지의 상승은 좋았으나 이십팔 일 날 이렇게 갭하락이 나왔던 이유, 이십이월 이십팔 일 날, 자, 모든 장이 완전 망가진 날이었어요. 그죠? 뭐 나스닥도 이런 관세 영향으로 엄청난 하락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우리나라 코스피, 자, 이렇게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그쵸? 자, 이렇게 되면 개별 종목 대략 곱하기 오 해서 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십에서 마이너스 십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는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충분한 명분이 만들어졌다. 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저께 엄청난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었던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잘 유지를 해주다가, 자, 어저께 엄청난 급락이 나온 거예요. 이런 급등락이 만들어지는 이유도 배터리, 그쵸? 배터리의 관세도 피해갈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들. 자, 모든, 어, 국내 증시가 지금 불확실성한 이런 재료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런데, 그런데 오늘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듯이 딱 국내 증시 상황이 지금 여기 딱 이천오백삼십 포인트 걸쳐서 마감한 이후, 자, 이런 부분 크게 이탈하지 않고 상승이 나와주면 좋을 것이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도 그런 부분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기존 박스권 칠백삼십 포인트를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아주면서 아래 꼬리를 달고 아래 꼬리를 달고 마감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국내 증시 내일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어요. 자, 그런 부분들로 인해 오늘 모든 종목들 모든 종목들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국내 증시 장 초반에는 어, 굉장히 흐름이 좋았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어, 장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삼월 오일이죠. 자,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 제가 국내 증시의 조정, 그러니까 누군가에는 불행이지만 누군가에는 기회라고 했다. 자, 뚜렷한, 뚜렷한 악재 없이 강한 조정이 발생하는 종목들은 기회가 될 것이다. 자, 며칠 걸리지 않을 거예요. 너무 암울해하지 마시고 좋은 기회가 왔다 생각합시다. 자, 이렇게 화이팅을 외쳐드리고 난 이후 장 시작하자마자 갭상승으로 출발을 해가지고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한농화성. 그쵸? 자, 이렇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가를 기준으로 강하게 주가가 밀린다. 이렇게 강하게 주가가 밀리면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예요? 하락이 멈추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락이 멈추는지 체크를 한 이후에 어, 내가 세워놨던 이 시가, 시가를 기준으로 다시 돌파가 나와준다 라고 하면 거기서는 매수 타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워낙에 어제 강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시가까지 어, 접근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하락이 멈추고 이렇게 횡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 한농화성의 주가의 흐름은 어, 완전히 깨졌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재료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오늘 갭상승으로 시가를 기준으로 이렇게 딱 장초반 쭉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바로 시가를 기준으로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이 어디냐? 어딘가요, 여러분들? 어, 바로 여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이 구간에서 바로 잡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높은 구간에서는 포기를 할 줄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자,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반대로 주가가 이렇게 밀렸습니다. 자, 시가를 기준으로 강하게 밀렸어요. 그런데 하락을 멈추고 상승이 나오네요. 이렇게. 어, 그러면 이런 상승이 이 시가를 기준으로 돌파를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자, 그런 상황들이 이렇게 연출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하락이 멈추는 상황을 보고 어, 수, 어, 매수를 진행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매수를 진행하게 되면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하락이 멈춘 후에 어, 매수를 하게 되면 수익이 발생을 한다. 자, 그런데 자, 거꾸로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쭉쭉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상승이 멈추면 어떻게 돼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없으면 주가는 내려갑니다. 그럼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바로 그냥 손실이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여기 상승, 윗꼬리까지 만들어 주었던 상승이 어, 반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가를 기준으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는 이유, 자, 이런 게 시가 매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한농화성 타점 잡는 방법, 시가를 기준으로 매매하는 방법, 현재, 현재가를 잡아도 시가 기준 손절 삼 퍼센트가 넘지 않는다. 이런 구간에서는 손절가 짧게 매매하는 방법이 시가 매매다. 자, 요런 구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자, 상승이 쭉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자신 없으면, 자신 없으면 추격 매수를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다? 그러면 당연히 오늘 이렇게 급등락이 나오는, 아니, 급등이 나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매매를 했으면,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어, 스스로가 지어야죠. 그죠? 자, 자신 없는 상황에 왜 매매를 하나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 상황에, 어, 고점, 자, 상승이 멈췄다? 그러면 매수를 하지 말아야죠. 그죠? 자, 이렇게 눌렸어요. 자, 눌리고 나서 시가까지 내려오고 난 이후에 다시 상승을 만들어 주었다? 자, 이러면 이런 구간에서 다시 매수가 진행이 되어줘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어제 급락을 만들어 줬는데 보세요. 거래량이 어제보다, 아, 오늘보다 적습니다. 그렇죠? 자, 악재, 뚜렷한 악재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관세에 대한 이슈로 뭐 악재, 영향, 자, 이런 부분들로 어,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오늘 이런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어제 물렸던 개미들에 대한 물량을 확보하는, 오히려 주포에게 기회를 준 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일봉에서 의미 있는 구간 설정해드린 요 구간에서 짧게 매매를 해 놓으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분봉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구간에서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고, 자, 기존에 설정해드렸던 요 매수 타점, 요 근접한 라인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 요 의미 있는 구간에서 어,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오히려 thank you인 거죠, 여러분들. 자, 눌렸을 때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기회, 여러분들에게 어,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저가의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왔다고 하는 말들이 그런 말들이에요, 여러분들. 자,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여기를 돌파하면 매수를 해라. 자, 그러면 오늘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매수하신 분들이 어, 계실 거예요. 그쵸? 자, 손절가 여기 짧게 잡아드렸고, 요 언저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내일 급등이 나오거나 내일 이후로 이탈 없이 상승이 나와준다. 이 추세를 따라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여기를 돌파해준다 그러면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엄청난 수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매매 타점과 매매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제 퇴사남 소통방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초보자분도 할 수 있는 요 매매 방법들, 그리고 매수해야 되는 시점과 매도해야 되는 시점을 다 알려드리고 있다. 그쵸? 자, 여러분들은 매수 매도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제가 올려드리는 요 소통방 안에서의 대응 방법들. 그죠? 자, 그러면 퇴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한농화성에 대해서 지금 현재 물려 계신 분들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한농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이만 원대에서 놀고 있던 한농화성이 지금 이만 원 밑에서 매수 기회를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전고체 지금 완전 삘 받았어요. 삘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농화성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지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한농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절호의 찬스 매수 타점을 제공해 드릴 거예요. 지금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상승하는 거 보셨죠? 제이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될 수 있는 한농화성 놓치셔는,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내일 대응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한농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소통방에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어, 자금 음, 빠르게 회전하실 수 있는 제가 급등주도 어, 매일같이 남겨드릴 겁니다. 자, 퇴사남의 시그니처 에이티엠. 자, 언제든지 인출해 가실 수 있는 에이티엠. 자, 집중해 주셔가지고 이런 하락장에 수익 반드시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대응은 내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